국군 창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승만 정부의 군사지휘부 구성 그리고 국방계획 이런 순으로 말씀드립니다. 대통령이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그 대통령을 보좌하는 사람으로서 국방부 장관, 그리고 국방부 장관을 보좌하는 조직이 참모총장, 참모차장 그렇게 있고, 또 각군, 육군과 해군의 그 총참모장, 이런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승만 대통령은 군사적으로 독립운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군사일을 잘 모르고 경험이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범석 국방부 장관은 일본군과도 싸워보고 또 중소공산당을 겪어봤죠. 그래서 가장 그 전투 경험이 풍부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참모총장에는 채병덕, 그리고 참모차장의 정일권, 그리고 육군본부 총참모장 이영준, 해군본부 총참모장 손원일, 육군의 또 정보국장으로 백선엽, 작전국장 강문봉, 이런 것이 주요 그 군 지휘부 인물들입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이 채병덕을 그 참모총장에 이렇게 임명한 것은 그 프란체스카 여사의 회고록 등을 참고로 보면은 병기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채병덕은 일본군으로 있을 때 조병창 소좌로 근무를 했는데 병기를 잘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미국으로부터 군사 원조를 받을 때 어떤 무기를 우리가 가져와야 되는지, 미국에 어떤 무기를 달라고 해야 되는지 이런 정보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채병덕 참모총장의 보좌가 굉장히 절실히 필요했다. 그렇게 해서 임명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영준 그 육군본부 총참모장, 이 사람은 미군정 시기에 국군의 모태가 되는 부대를 만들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그 우리나라에서는 국군의 산파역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고, 백선엽은 공산분자들을 그 침투 저지하는데 아주 유능하죠. 그래서 그 정보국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주요 군사지휘관들 1948년 12월 기준으로 보면은 대부분은 그 미군정 시기에 군사영어학교나 경비사관학교를 졸업한 미국식 교육을 받고 국방경비대에 근무하다가 또 대한민국이 건국되자 또 대한민국 국군에 들어온 그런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미군정 시기에는 자숙하는 차원에서 군문에 들어오지 않다가 대한민국 건국 후에 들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김홍일, 신태영, 김석원, 유성열, 이종찬, 이용문, 안춘생, 장흥 이런 사람들이 바로 그 대한민국 건국 후에 들어온 사람들이죠. 그러나 아주 소수입니다. 대다수는 그 미군정기 때 그 국방경비대에 있다가 바로 국군으로 편입된 사람들입니다. 이 중에서 일본군, 일본 육사 또는 그 만주에 있던 만주국의 그 만주국 사관학교 여기를 나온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보면은 그 송호성은 그 황포군관학교를 나왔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중국군을 거친 경우죠. 이런 경우는 소수고 대다수 이영준, 최병덕, 손은일은 또 중국에서 나왔습니다. 그 정일권, 백선엽, 유재흥, 김백일 거의 전부가 다 신경군관학교 또는 봉천군관학교, 이게 만주국이죠. 여기 나왔거나 그 일본 육사 이렇게 나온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우리나라 총병력, 6.25 직전까지 총병력은 8개 사단입니다. 물론 대한민국 건국 직후에는 이 정도 안 되지 않았죠. 한 4개 사단 겨우 될까 말까 했지만은 6.25 직전까지 거의 8개 사단을 이렇게 편성을 합니다. 우리가 한번 보면은 그 수색의 1사단, 그 서울 북쪽 수색의 1사단이 있었고, 대전의 2사단, 대구의 3사단, 광주의 5사단, 그리고 서울의 7사단, 강릉의 8사단, 또 서울의 수도경비 사령부가 있었죠. 이렇게 돼 있었지만은 뭐 아주 정원이 꽉 찬 그런 정도로 이렇게 됐다기보다는 우선에 사단을 좀 만들어 놓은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38도선에 배치된 국군은 4개 사단 1개 여단입니다. 그래서 이 4개 사단 1개 여단이 6.25 때 북한군의 그 공격을 막아놨었죠. 그 38도선 서쪽에서부터 보면은 옹진반도의 백인엽의 17연대, 개성 문산 파주의 백선엽의 1사단, 임진강을 방어하는 거죠. 철원 지역의 유재흥의 7사단, 철원이라기보다는 그 동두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춘천 지역의 김종호의 6사단, 강릉 지역의 이성가의 8사단, 그리고 후방의 4개 사단, 그리고 김정열의 공군, 손원일의 해군, 신현준의 해병이 있었죠. <clears throat> 6.25 전쟁 때까지 우리나라 공군은 그 연락기 12대밖에 없었습니다. 전쟁 나자마자 미군의 도움으로 F-51 무스탕 전투기 10대를 긴급 인수를 했죠. 그것이 그 우리 대한민국 공군의 그 활약을 하게 된 그 초반 전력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면은 주요 지휘관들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 왼쪽에 백선엽 장군이고, 그 백선엽 장군 밑에가 채병덕 참모총장, 그리고 백선엽 장군의 오른쪽이 김백일 장군이죠. 그 김백일 장군 밑에가 유재흥 사단장이고, 유재흥 사단장 오른쪽이 김종호 사단장입니다. 그리고 위쪽 중앙에 보면은 이범석 국방부 장관이 보이죠. 그리고 그 하나 건너서 오른쪽에 김홍일 장군, 또 사진은 적게 나왔지만 김석원 장군이 시찰하고 가는 모습이죠. 맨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김홍일 장군 밑에 이영준 국군 3파역이죠. 그리고 그 오른쪽 옆이 원용덕, 또 옆이 정일권입니다. 또 그 이영준 장군 밑에가 그 김정열 장군이고, 그 오른쪽이 이성가, 이런 얼굴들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단 예하 주요 지휘관들 여기 보시면은 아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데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은 그 1949년 7월 달에 그 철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군사고문단을 주둔시켜서 국군 군사교육을 계속하도록 하고 있죠. 왜냐하면 그 철수하면서 여러 가지 군사 무기라든지 장비를 우리나라에 이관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또 교육이 필요하죠. 무기 취급이라든지 정비라든지 각종 그 군사 지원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춰주려는 목적으로 교육을 한 것이죠. 전문 군사학교도 이 무렵에 만들어졌습니다. 참모학교, 정보학교, 보병학교, 병기학교, 행정학교, 부관학교, 통신학교, 의무학교, 상당히 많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또 미국에 또 우리 장교들을 파견 보내서 미국에서 교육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조치를 해줬습니다. 특히 고급 지휘관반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대부대를 훈련할 수 있는, 대부대를 지휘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을 한 거죠. 군사학, 전술학, 참모학. 1948년 8월 달에 장창국 등 5명 이렇게 미국에 보냈습니다. 작전권, 군사지휘권, 국군 지휘권이죠. 그리고 북한군에 대한 방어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 군사작전권은 미군이 1949년 7월달 철수할 때까지는 미군정에 이어서 미군이 계속해서 작전권을 가졌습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건국된 뒤에 이승만 대통령이 미군과 협의해서 미군정의 하지 중장과 협의해서 미군 철수를 할 때까지는 미군이 작전지휘권을 가지겠다. 그렇게 양해를 했습니다. 실제로 그 1948년 10월 달에 그 여수 순천 사건, 14인대 반란 사건 때도 미군이 작전지휘권을 가졌습니다. 그러다가 북한군이 6.25 때 전면 침공하면서 이승만 대통령은 1950년 7월에 맥아더 유엔군 총사령관에게 국군 지휘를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은 1949년 7월 달에 작전지휘권을 인수받았다가 또 1950년 7월에 또 유엔군 총사령관인 맥아더 장군에게 또 작전지휘권을 이양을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1년간 국군을 통솔했다, 이렇게 국군을 지휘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6.25가 일어나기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일어나기 직전까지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 안보 중심 인물들은 이승만 대통령이 당시에 75살입니다. 나이가 적지 않죠. 당시 또 국방부 장관이 신성모였습니다. 애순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좀 나이가 많은 축입니다. 다만 이제 육군 총참모장 채병덕, 해군 총참모장 손은일, 공군 총참모장 김정열, 해병대 사령관 신현준, 이런 사람들은 좀 젊었습니다.
당시에 그 작전국장은 강문봉입니다. 이 당시에 국군의 방어계획을 보면은 북한군이 38도선에서 전면 남침해 올 경우 38도선에서 1차적으로 막겠다. 그러니까 4개 사단 1개 여단이 막겠다는 거죠. 거기서 밀려나면은 임진강선을 경계로 해서 방어하겠다. 이런 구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서울 북쪽에 있는 의정부를 굉장히 중요시하면서 의정부를 반드시 확보해야만 서울을 보호할 수 있으니까 서울 의정부 방어를 중요시했죠. 다만 그 북한군이 오더라도 방어만 하겠다는 것이지 방어 후에 반격하겠다는 그런 계획은 없었습니다. 전수방어였습니다. 당시에 북한군 동향 이런 거 보면은 우리나라가 대한민국이 북한군 동향을 전혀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상당히 그 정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북한은 당시에 그 38도선에서 군사적인 도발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 어떤 유격대가 아니라 북한 정규군이 계속해서 38도선에 뭐 고지를 빼앗고 부분적으로 중대 대대 전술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 그 국군을 공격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 그 옹진반도 그리고 개성 부근, 개성 송악산 이런 쪽에서 계속해서 그 우리 군대를 건드렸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성동격서입니다. 그 지리산이나 이런 후방 교란을 위해서 계속 우리 국군의 주의를 돌리려는 어떤 그런 의도, 그러니까 뭐 후방에서 그 공산주의자들, 남로당의 그 지하 공작이라든지 각종 테러 활동, 그리고 그 공비들, 지리산 등 공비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활동하는 그 국군의 어떤 그런 토벌 이런 것에 주의를 돌리기 위해서 38도선을 계속해서 두드린 것이죠. 그리고 북한의 소련제 T-34 전차와 야크 전투기가 도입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전차는 북한에 가서 사진으로 찍어왔기 때문에 알 수가 있었고, 야크기는 조종사가 귀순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당시 미국은 전혀 대비를 안 한 것이 아니고 북한의 전차가 도입된 것을 알았기 때문에 대전차포를 준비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2.35인치 바주카포입니다. 다만 이게 소련이 전차의 장갑을 더 두껍게 하는 바람에 이것이 그 탱크를 파괴하지 못했죠. 그래서 나중에 또 인치가 더 넓혀진 그런 바주카포가 제공이 됩니다. 우리 국군은 사실 그 이승만 대통령을 비롯해서 전차를 원했습니다. 미국의 전차를 원했는데 미국은 이 전차는 원래 평야, 특히 유럽의 평원에서 운용하기 적절하지 산악이 많은 한국은 이런 전차가 위력 발휘하기 어렵다, 이렇게 해서 미국이 거절을 해가지고 전차가 없었죠.
북한은 이미 그 당시에 그 공격용 무기를 가지고 공격 훈련을 했습니다. 이건 사실 뭐 북한이 철의 장막을 치고 그 유엔이라든지 어떤 감시나 모니터링을 거의 거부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버젓이 하면서도 사실은 감시가 안 됐죠. 다만 한편 또 우리 국군은 유엔의 감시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그런 공격 훈련을 못하게 돼 있었고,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방어만 했었는데 북한은 이미 전차를 이용한 그런 공격 훈련을 거듭하고 있었다. 그때 상황이 그랬습니다.